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디바걸스의 제시카와 오늘은요 택배깡입니다.
제니예요.
<laughs>
택배깡, 택배깡이 뭔지도 모르겠고 그냥 네가 여태까지 시켰던 택배를 가지고 오래요. 자기 자랑하려고 또 이거 찍자고 한 거야 보니까.
나 이 택배깡은 디엠으로 우리 팬이 아이디어를 줬어. 언니 택배깡 한번 해요. 그래서 내가 택배깡이 뭐야? 새우깡도 아니고? 그래가지고 내가
택배깡, 택배깡.
그래서 내가 검색을 했더니 근데 택배를 뜯는 거야.
어. 아 정말?
그냥 아니 택배깡 너무 재밌잖아.
어. 아니요, 저는요 여러분들 이 컨텐츠를 위해서 쇼핑을 하진 않았어요. 정말 평소에 내가 그냥 사는 것들, 그런 것들을 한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저는 이제 심지어 뭐 열어본 것도 몇 개 있는데 다시 주섬주섬 넣어가지고 한 이 주, 삼 주 정도 안에 산 것들을 지금 공개합니다.
음. 어? 그럼 반품 못 하시겠네요?
아, 그 잠깐만 여러분 지금 촬영이고 자시고 지금 내 돈 십만 원이 날아가게 생겼으니까. 자, 지금부터 시작해볼게요.
자, Let's go!
Let's go! 오늘은 정말 그냥 각을 풀면서 왜 샀는지, 아유, 각 안 잡아.
지금 각 안 잡잖아요 우리.
나 요즘 그냥 편하게 찍고 싶어 그냥.
<laughs> 더우니까 빨리 해.
<laughs> 아, 이거는 굉장히 저스럽지 않은 제품입니다.
뭔데? 일리 머그잔? 이 머그잔이 에스프레소잔.
야, 이걸 누가 머그잔이라고 부르냐. 진짜 무식하기는 정말 무식해.
에스프레소잔.
자, 여러분 저는 이렇게 에스프레소 잔을 구매했답니다.
왜 샀어 이거를? 언니 에스프레소 잘 마시지도 못하면서.
<laughs> 여러분 제 인스타를 보시면 제 남친이 커피 머신을 선물해줬거든요. 그래서 어, 올렸어.
그것도 인스타에 올렸어? 왜 나 못 봤지?
<laughs> 내 인스타 왜 안 봐?
<laughs> 잘 안 봐.
<laughs> 둘 다 커피를 좋아해가지고 해서 <laughs> 그래서 아 그래서 에스프레소 머신 두 잔을 샀고요.
말 늘리지 말고 빨리빨리 얘기 좀 해. 왜 남자친구 얘기만 하면 그래.
굳이 왜 두 잔을 샀느냐?
어, 어. 그니까 어차피 이 집에 올 것도 아닌데.
아, 뭐 오는 날이 있을 수도 있고 그러면 제가 여기다 이제 커피를 내려주려고 약간 커플잔?
<laughs> 음. 아, 일리 체인점 하세요?
이런 느낌으로. <laughs>
<laughs> 그럴 거면 스타벅스 같은 걸로 가야지.
아, 해! 입 닥쳐! 그 입 닥쳐!
저도 그러면은 주방용품 하나를 소개를 할게요.
어, 뭐야 이거?
자, 이렇게 보시면은 소스 그릇.
어? 어, 야, 아니야. 통, 네.
소스 그릇인데 이게 이렇게 반찬을 조금 조금 조금씩 담아서도 먹을 수 있겠더라고.
아, 그래 그래. 소스통은 너무 외국 사람스럽고.
어, 근데 확실히 내가 부엌 생활을 좀 하다 보니까 반찬을 그냥 먹으면 빨리 쉬어.
어.
그래서 조금 조금씩 담아서 먹으려고.
음, 음, 그렇죠.
얼마나 예뻐요? 감성적이지 않아요?
아, 뭔가 약간 집콕녀의 라이프, 그다음에 연애러의 라이프, 뭔가 좀 다르네.
괜찮지? 어.
어, 그래, 그래, 그래. 한 여섯 통째 쓰고 있는 건데요.
뭔데?
따다다, 바로 이 아이는 메이크업 포에버 유에이치디 파우더입니다.
아, 메이크업 포에버.
정말 화장 뜨고 막 이러잖아요.
여름에 진짜 필수지. 어.
저는 이거만한 게 없다고 생각하고 저 진짜 이거 한 여섯 통을 쓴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응.
요거는 정말 제 완전 인생템. 이거 없으면 나는 못 나가.
내가 정말 이 기름 방지하는 거는 많은 걸 써봤거든?
<laughs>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이 노세범하고는 또 살짝 비교가 안 돼.
비교가 안 돼.
어, 유지력이 훨씬 좋아요.
진짜 잘 잡아줘.
어.
아, 이거 너무 좋아.
저는 예전에 시카 언니가 나한테 랑콤 땡이동을 선물해줬잖아?
어, 땡이도?
그 이후로 내가 정말 랑콤이 내 인생 파운데이션이 된 거예요.
와, 이거 비싼데 샀어?
어.
근데 나는 요즘 이거 안 써.
맞지, 맞지. 왜? 못 써? 아, 네가 소개해줬잖아!
<laughs>
그래갖고 내가 이거 오만 원이나 주고 샀는데 왜 그렇게 얘기해?
요즘 같을 때는 약간 땡이들이 너무 좀 가볍게 밀착이 되다 보니까 나 커버가 너무 안 되는 거야.
아, 여름이니까 가벼운 거 써야지.
근데 난 요즘 막 여름이니까 주근깨도 올라오고 이러는데 커버가 좀 안 돼가지고 나는 쓰리씨로 섞어서 써.
아, 아, 쓰리씨 파운데이션?
어, 좋은 애도 쓰리씨 있어. 너도 쓰리씨 있어.
이거 지금 얘기해. 나 다 사가지고 나 지금 다 뜯어놨는데.
<laughs> 아니 섞어 쓰면 되잖아. 이거랑 쓰리씨랑 파운데이션 원래 섞어 쓰면 더 좋아요. 자, 다음 거는요.
어?
나도 핸드폰 케이스 샀지. 나는 그립톡이 없으면 안 되더라.
맞아, 그립톡 없으면 불편해 이제.
그립톡. 이게 여름이라서 이렇게 뻥끗 귀엽지.
어, 근데 이거 너무 귀엽다. 이거 어디서 났어?
귀엽지. 이거 샀지.
저는 그립톡만 샀는데
뭘 그립톡만 사. 핸드폰 케이스를 같이 사야지.
핸드폰 케이스 여기 그립톡이 이렇게 다 뽀가졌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필요가.
아니 그럼 바꿀 때 그럼 아니 좀 새로운 기분 나게 같이 사지 뭘 그립톡만 샀어.
아니, 케이스가 있는데 왜 또 사?
와 너무 예뻐. 아우 야 너무 예쁘다. 이거 어떡하냐 이거.
어, 언니 이쁘긴 하다.
진짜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지.
아니야, 근데 내 것도 이렇게 띵 붙이는 띵.
그리고 요즘 유행하는 거는 왜 그 이렇게 막 투명에다 이렇게 여러 가지 붓는 이게 유행이야.
나도 그런 거 하고 싶은데 내 케이스 자체가 빨강이라 이런 걸 하면 안 어울린다고.
이게 누가 빨간색 주... 아, 안 예쁘겠구나. 그러니까 처음부터 나처럼 투명을 샀어야지. 너무 예쁘죠? 조금 유치한 감이 있긴 한데 이거 봐요. 이렇게 탁 하면 탁 이렇게 되고 이 케이스 너무 예쁘죠?
어, 왜 나 안 붙지?
<laughs>
천육백 원짜리라 그런가? 이게 잘 떼지면 의미가 없죠.
어떻게?
아, 짜증나. 내 천육백 원.
아, 가만 가만히 있어. 자, 됐다.
됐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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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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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자, 아, 나 너무
어?
너 쓸데없이 비싸게 주고 샀어 이런 거를.
아, 아니, 저렇게 접착성 없는 걸 만드시면 어떡해요.
네 핸드폰 자체가 처음부터 꾸려서 그런 거지.
아유, 자, 다음 거.
야, 한번 꺼, 꺼다 꺼라. 더우니까 왜 네가 갔다 와. 내가 아까 두 번 갔다 왔잖아. 네가 아까 갔다 와.
어, 여기 내 그립톡. 그립톡.
덱디미트. 덱디미트는 내가 봤는데 한두 달에 하나씩 꼭 사줘야 돼.
이거 그냥 속바지 아니야?
<laughs> 아, 나 운동할 때 이게 바지를 좀 짧게 입어야 내 다리 근육이 잘 살아나는지 내가 볼 수 있겠더라고.
<laughs> 치마 입을 때 입는 바지? 그 정도로 근육 운동을 하는 것 같진 않다.
어, 어 미안해.
<laughs>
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야, 나 코 성형했으면 어쩔 뻔했어.
<laughs> 안 했으니까. 어때? <laughs> 어때 어때? 괜찮냐고? 어? 괜찮지? 괜찮지? 어때 어때? 아니
아, 또 제가 요즘 굉장히 feminine한 옷에 빠져있지 않습니까? 정말 기본템으로 되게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거예요.
어.
여기다가 그냥 약간 반바지 같은 거나 청바지 입어도 되고 그래서 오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야, 그냥 이거 진짜 괜찮다.
어.
봐봐.
그리고 요즘 다 블라우스 이렇게 짧게 나오더라.
야, 요즘은 모든 사람들이 크롭을 입고 모든 사람들이 high waist.
우리 cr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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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cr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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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op.
Crop, crop, tie-dye, tie-dye, tie-dye.
랄랄랄랄랄랄랄라 시티브리즈에서 샀죠. 그 다 몰라. 나도 무슨 말을 할지 알고 있어.
어라, 이거 내가 많이 본 것 같은데. 어느 영상이더라? 이거 파랑색으로 똑같은 거 보신 적이 있을 텐데.
맞아요. 베이지색에 파란색 배경 이거.
인스타에도 있을 텐데.
<laughs> 맞아요. 남자친구랑 여행 갈 때 이거 입고 갔죠? 너무 예뻐서 그냥 색깔별로 하나 더 샀어요.
와, 진짜 징하다, 징해.
어때요? <laughs> 왜 뭐가 중요해?
이걸 색깔별로 샀어?
어, 예쁘다. 근데 이제 아주 큰 차이가 있어. 얘는 오야.
어.
왜냐면 또 알잖아. 나 또 좀 살 빠져가지고 그 옷이 좀, 너 좀 약간 크더라고.
<laughs> 빠져가지고? 아, 어, 어, 어.
내가 한번 입어볼게. 어때?
그러면은 이거 오면은 이번 연도만 입겠다는 거야? <laughs>
<laughs> 야, 난 식으로 지금 나를 모욕하지 마라. 아니, 요즘 보세 옷에는 요새 보세 옷은 맨날 긴 치마밖에 없어.
어라.
나 아이씨.
언니. 아, 일어나봐, 일어나봐. 잠깐만, 일어나.
빨리 다시 해봐.
안 되는데?
아니야. 빨리 해봐. 새 옷이라 그래.
앉아봐. 뱃살 접힐 것 같은데?
안 접히잖아.
훔쳤잖아. <laughs> 그럼 왜 옷 샀어?
<laughs>
그냥 육육 사.
그러면 다시 육육으로 바꿔야겠다. 아, 아, 야, 근데 나 이거 기간 지났을 텐데 못 바꿀 것 같은데.
이거 바꿀 수 있어?
아, 이거 비싸.
얼마 줬어?
이거 십만 원이야. 이거 너무 예쁜데. 잠깐만. 아, 그 잠깐만. 여러분 지금 촬영이고 자시고 지금 내 돈 십만 원이 날아가게 생겼으니까. 잠깐만요. 만약에 아, 구매 확정까지 해버렸어. 그러면 이건 버블디아 주자. 나?
디아 게이드. <laughs>
<laughs> 나는 이건 진짜 완전 잘못 샀다 하는 제품이야.
뭐야?
열어놓고 지금 신지도 않고 이러고 있는데, 그래서 뭔가 신발 같은 게 좀 싸고 괜찮은 게 없을까 해가지고 얘네가 유명한 데야. 이슈 만 구천 원, 만 오천 원, 이만 천 원에서 이게 너무 예쁜 거야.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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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요즘 유행하는 요런 앞에 요런 모양에다가 나는 약간, 약간 좀 청키한 굽을 신고 싶었거든.
맞아, 네모에다가.
근데 문제가 뭐냐, 신었다? 그랬더니 이건 아스팔트 바닥에서도 <laughs> 이건 아스팔트 바닥에서도 피겨스케이팅을 할 수 있을 정도의 미끄러움이야. 이 바닥이 어떻게 이렇게 만들 수가 있어?
와!
너무 미끄러워.
야, 말도 안 돼!
너무 미끄러워. 진짜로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나 스케이트 산 줄 알았잖아. <laughs> 사실 여기서 세 개를 샀거든요, 신발.
어, 이거 큰일 나.
불안해.
약간 대리석 있는 바닥 갔다가 넘어지기라도 해봐.
난리 나는 거야, 진짜. 이건 뇌진탕 각이야.
진짜.
아니 진짜 이건 스케이트라니까. 스케이트? 진짜야.
짜잔.
어머.
이게 반바지인데 요즘 이렇게 핀턱 반바지라고 해가지고 좀 길게 입잖아요.
어머. 맞아, 요즘, 요즘 막 온라인 쇼핑하면 다 핀턱이라고 그러더라고.
네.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그러니까 내가 산 이거 있지.
어, 예쁘다.
요런 블라우스에다가 이렇게만 입어도 굉장히 멋스러운 것 같은 거야.
아니, 그럼 한번 입어봐봐, 입어봐봐.
오케이. 내가 그래가지고 이거를 깔별로 샀지롱.
예쁜 깔별로 사야지.
이게 맞는 거냐?
어, 야, 빨리 일로 와봐봐. 요, 요 앞으로 와봐봐. 야, 야, 괜찮아, 괜찮아. 예뻐, 예뻐.
괜찮아? 괜찮아. 나도 이런 스타일을 처음.
너가 평소에 입던 스타일이 아닌데, 어라, 여기 좀 우네? 어, 뱃살 때문이구나. 어, 야, 이, 이런 스타일로 많이 입더라.
어, 뱃살. 이렇게 이렇게.
어.
어. 근데 딱 요 기장이 난 이제 좀 너무 반바지가 짧으면은 좀 민망하다.
야, 이거 너무 예쁘다.
예쁘지?
어, 그냥.
그리고 핏도 괜찮아.
근데 난 여기가 좀 우는 게 신경이 많이 쓰. 아, 여기 끝까지 올리면 되는구나.
어머, 야, 근데 거기다가 딱 이 신발 신으면 딱이겠네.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이 신발 딱인 것 같아, 진짜로.
아 그러면 딱 요즘 트렌드에 딱 의상을 다 입은 거야 내가 지금.
어, 너 줄게 그거.
야 너도 안 신는 거를 난 됐어.
아유, 야, 내가 줄게. 너, 너 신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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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아니야.
아, 너 신으라니까? 아니, 신발도 없는 주제에.
버리려고. 어.
아, 요 큰 거.
뭐야 그거?
요거는
음. 잠깐만. 벌써 내가 요거는 하고 말귀를 늘어뜨릴 때부터 알겠다.
요거는 내가 삶의 질 향상템에서 여러분한테 소개했던 건데, 어, 이거는 이 비타 샤워기 있잖아.
삶의 질 향상태? 응.
샤워기 필터 내가 이거 괜찮, 그냥 남자친구 드려.
그 왜 또 샀어?
야, 나는 원래 나를 위해 사는 것보다 남을 위해 사는 걸 더 좋아하는 사람이야.
나를 위해 좀 사봐. 나를 위해서. 우리 집에도 이런 거 필요하단 말이야. 화장실을 전체를 그냥 도배를 싹 다 해주고 인테리어를 싹 다 해줘.
어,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그랬어.
얼마야?
이거? 이거 기억이 안 나는데. <laughs> 이거는 택배는 아닌데 주말에 우리가 딱 쇼핑을 갔는데 이게 남자친구가 이게 있거든.
어. 응, 응.
그래가지고 나도 사면은 똑같이 맞춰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샀어.
아. 커플 남바?
<laughs> 사계절이고 사계절 사계절.
요즘 중고등학생도 안 한다는 커플 남바?
<laughs>
이거 되게 바람 안 통해가지고 <laughs> 겨드랑이에 땀 차고 지금처럼 코에 땀 나고 이럴 것 같은데?
아니거든. 엥? 아니, 할머니 거 같은 걸 샀어.
저번에 이 라탄 슬리퍼를 할머니를 사드렸는데 이게 너무 좋다고 하나가 더 있었으면 좋겠다고 하신 거예요.
아, 할머니 거야?
그래서 나 할머니 거 하나 샀어. 이거 놓고 가야 돼.
아, 야, 이것도 피겨스케이팅이야.
실내화로도. 어.
지금 이거 미끄러운데 무슨 소리야.
아니야 괜찮아.
할머니 큰일 나 이러다가.
할머니 지금 신고 있는 것도 이거랑 똑같다고.
이거야? 아, 그래?
어.
알았어.
자, 그다음 할머니 선물.
됐고요. 자, 여러분, 짜라란.
어, 뭐야, 파타고니아?
파타고니아야. 요거는 사실 남자친구 노란색으로 이미 사줬고 <laughs> 이거는 어, 저희 회사의 이사님이 그때 파타고니아 나한테 책을 선물해 주셨는데 그 책이 나한테 너무 감명 깊었던 거야.
어. 아. 음, 음.
이거는 나 이사님 하나 선물해드리려고 샀어.
오, 어, 이사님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
어, 그치 그치 그치.
어, 잘 샀네. 응.
싼 거는 아닌데 나는 이런 얘기를 들었어.
그럼.
파타고니아는 고객들이 자기네 옷을 더 많이 사길 원하지 않는데 한 번 산 옷을 잘 고쳐서 입기를 원한대. 그게 환경을 위한 거니까.
아, 오, 그렇네.
그래서 나는 그 기업 이념이 너무 좀 감명이었어. 끝!
되게 많은 줄 알았는데 다 풀러보니까 별로 없다.
이게 끝이냐?
응.
야, 우리가 돈을 그렇게 써댔는데 이거밖에 안 샀다는 거야?
나 이거 별로지? 바지 이거 크지?
아니, 내가 뭘 하나 산 게 있긴 한데 이게 뭐냐면요.
뭐야? 응.
아니, 그러니까 저는 이거를 아주 오랫동안 갖고 싶었어.
말 길어지는 거 보니까 비싼 거구만. 고액이다 이거.
아, 요거는 근데 내가 대신 중고로 샀어. 중고로.
아, 네, 이거는 샤넬 프리미에라 그 시계라고 해가지고.
언니 너무 예쁘다.
네, 너무 예쁘지? 너무 예쁘지?
언니 이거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지? 빨리 해봐봐, 해봐봐.
언니.
이거 차는 것도 되게 복잡해. 이거 보통 아니야. 이거 너무 예뻐.
아, 너무 예뻐.
어, 빨리 보여줘, 보여줘, 빨리 사람들한테 보여줘. 너무 예쁘지?
너무 예뻐. 이거 보세요.
너무 예쁘지? 아니, 시계가 되게 클래식해가지고 약간 나는 옛날부터 이거를 꼭 사고 싶었거든?
완전 이거 여름에 딱이다.
근데 완전 여름에 그냥 팔찌처럼.
약간 팔찌 느낌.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팔찌 느낌도 있고 해가지고.
그치. 벗어, 벗어, 벗어.
<laughs>
<laughs> 따라, 따라, 따라.
야, 너 솔직히 말해.
뭐?
오늘 피날레 이거였지?
<laughs> 아니야. 아니, 정말이야. 나 그냥, 난 그냥.
<laughs> 너 이거 자랑하라고 나한테 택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오늘 나 진짜 각 안 잡고 그냥 하려고 그랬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게 이렇게 돼버렸네. 어떡하디, 어떡하디.
언니네 집에 도둑 들어오면 진짜 도둑은 가져갈 거 많겠다.
<laughs> 제 방에 가시면 온갖 가방들과 이렇게 그냥 막 다 깔려져 있어요.
널브러져 있죠.
다 이렇게 계시다가 내가 지금 만약에 불이 나면 뭐만 가지고 나가야 될까?
그거 진짜 언니 좀 진지하게 생각해봐야 될 것 같아.
벌킨백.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편안하게 택배깡을 해봤는데요. 그냥 뭘 샀는지 공개하고. 아, 하지마. 진짜 졸라 구려.
택배가, 택배가.
<laughs> 타이다이, 타이다이.
<laughs>
<laughs> 네, 저희가 오늘 이렇게 편하게 영상을 찍었는데 간혹 이런 분들 계시더라고요.
네.
저희 댓글에 나는 언니들이 막 각 잡고 찍는 것보다 그냥 이렇게 집에서 그냥 노는 듯이 찍는 게 더 좋다고.
응. 응.
근데 그래서 그랬어요. <laughs> 그래서 저희는 앞으로도 또 너무 꾸미지 않고 그냥 어떻게 사는지 뭐.
너무 꾸미지 않고. 그래도.
야, 솔직히 이 언니 그렇게 돈 많은데 요거 나 소박하다고 생각한다.
왜 언니가 버킨백 샀을 때도 사람들이 시세받지 않고 그냥 어 언니 축하해요 했던 이유가 어.
이제 살 때 됐어요 하는 게 그럴 수밖에 없어.
사실 우리 언니 버킨백 사려고 한 오 년 고민했단 말이야. <laughs>
자, 그럼 디바걸스 다음번에 더 재밌고 편안한 영상으로 만날게요. 여러분 안녕.
여러분 안녕.
오늘도 잊지 않고 등장한 나의 tie-dye.
둘 중에 한 명이 꼭 tie-dye를 입어 여름에는.
<laughs> 어, 아, tie-dye가 유행이야.
<laughs>
굉장히 유행이야. 어.
요즘 tie-dye 하는 사람 아무도 없더라.
<laughs> 무슨 소리야, 길거리 나가봐 다 tie-dye 입어야.
뭔 소리야.
무슨 나 요즘 안 나간 지 오래돼서 그런가?